안녕하세요. 우리 농촌 경제를 분석하고 우리 농업인들의 행복한 노후를 제안하는 2020 농촌 경제 리포트 시간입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실 NH투자증권 100세 시대 연구소 지진선 수석연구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농가와 어가의 소득 비교를 통해 우리나라 농어가의 경제 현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농업과 어업은 우리 인류가 수만 년 동안 해온 전통 산업이죠. 하지만 급격한 사회 변화 속에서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요. 현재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농가 수는 지난 10년 동안 15.7% 감소했고 같은 기간 인구는 28% 감소했습니다. 어가 역시 동일 기간 가구 수가 26.5% 감소했고요. 인구는 무려 37.9% 감소했습니다.
네, 감소폭이 꽤 큰데요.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 어떤 상황인가요?
네, 전 세계적으로 농림어업의 GDP, 즉 국내 총생산 비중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경제 성장에 따라 농림어업의 비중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볼 수 있겠죠. 다만 우리나라는 2005년 2.6%에서 2019년 1.7%로 하락률이 가파른 상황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나라 농림어업의 하락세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과연 무엇이 문제인지 농가와 어가의 경제적 현황을 비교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농가와 어가의 평균 소득을 비교하면 어디가 더 높습니까?
네, 지난해 농가의 평균 소득은 총 4,118만 원, 어가의 평균 소득은 총 4,842만 원으로 어가가 더 많았는데요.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농가에서는 농업의 소득 비중이 42.1%로 가장 높았고, 어가에서는 어업소득이 42.7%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난해 평균 소득은 본업에 주력하고 있는 어가가 더 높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평균 소득으로 보면 그렇겠죠. 하지만 농가와 어가 모두 본업에 주력하는 전문 농가, 전문 어가의 소득이 평균보다 높은 편입니다.
네, 그럼 전문 농가, 전문 어가는 어떤 뜻인가요?
농가는 경지 규모와 농업 총수입에 따라 전문 농가, 일반 농가, 부업 농가, 자급 농가로 나뉘는데요. 경지 규모가 3헥타르 이상 또는 농업 총수입이 2천만 원 이상인 농가를 전문 농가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경지 규모가 3헥타르 이상이고 농업 총수입이 2천만 원 이상인 전문 농가의 소득이 평균보다 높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다만 어가는 본업에 주력해도 소득이 충분하지만 농가는 영세 가구가 많아서 농업소득 외의 소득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네, 실제로 소득 현황 그래프를 보면 농가는 전문 농가보다 부업 농가의 소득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부업농가가 5,193만 원으로 농가 평균에 비해 1.3배 수준으로 가장 높습니다. 이 중 농업의 소득이 74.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농림어업의 GDP 비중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 상황에서 농가의 소득 구조를 면밀히 살펴 경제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지진선 연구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농촌 경제를 분석하고 개선 방향을 고민해보는 2020 농촌 경제 리포트. 다음 시간에는 농가와 어가의 경제 비교, 지출과 자산 상태를 분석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